뭡니까 뭐예요? 빤스 벗고 소리 옆
최소 12 안에 들 수 있어요. 방송 나한테 지금
근데 10등은 찍을 수 있지 않아? 방송 안 한다는 가정하에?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하마코 시즌3 결승 직관했던 돌크리트입니다.
쉽지 않은데 그 옛날 랭크 아닌데.
아, 요원이다. 아씨.
이 친구
승리와 맞았네.
구독 왜 했어?
루끼루끼끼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소리 벗고 빤스질러님 감사합니다.
필리포님께서 별풍선 500개 선물 뭡니까 뭐예요? 빤스 벗고 소리 옆 What the rock is cooking somebody doing
새끼야 빨리 좀 해줘 제발.
감사드립니다.
와.
리액션을 잠시 제가 강의를 한다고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잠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빤스 벗고 옆 소리 질러 발라라라라 워돌라기 수기가라미라라라라라 체크.
쌈님 하수하시는 와중에 죄송한데 품에 언절 약속을 설마 7월까지 미루실 건 아니죠?
품에 안 한다고 했는데. 아, 개풀은 너무 아까운 게 지금 얘가 어차피 한 대 칠 거예요 얘를. 그러면 1채 남잖아. 그러면 4-3이 되는데 4-4는 안 되기 때문에 측방강타를 지금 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또 대상이 치죠? 도죠? 역겹죠? 하지만 덱 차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죠. 이게 바로 하이브리드 냥꾼. 도적을 개뚜까 팹니다 그냥. 암살꽃. 귀여워 귀여워. 에잉. 짜증나는데 살상이나 먹어놔라. 에이. <laughs> 어? 들어오네. <laughs> 오케이, 600등 너무 쉽죠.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